네, 아유, 부담. 에, 안녕하세요. 이거 <laughs> 왜 찍는 거죠, 근데?
저요? 그냥 <laughs> 찍는 겁니다. 네. 오늘 김병현 위원이 하루 담으려고.
아, 정말요? 네. 큰일 났는데, 이거. 좋아요. 완전 때리키죠. 고마워요, 사또. 아,
형님, 여기 사장님하고.
사장님은 무슨 사장님은?
사장님, 좀 빠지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잘 지내십니까?
요즘 텔레비에서 자주 본다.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팡팡 뜨는데 좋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중계석 여기구나. 야, 근데 위에서 보니까 진짜 이상하다.
아니 또 메이저리그 중계도 그냥 TV 화면 보고 하시니까.
그치, 보안에서 직접 이제 하는 걸 보면서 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야구장 와서. 겉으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속으로는 굉장히 뭔가, 예, 약간의, 예, 놀림이 있죠. 알았다, 오바. <laughs> 아, 근데 이거 무슨 방송인가, 이거? <laughs> 이상한 방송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야, 버터 좀 갖고 와라. <laughs> 입 좀 녹여야 되겠다.
윌리엄스 감독이 혹시 해설로 이렇게 오늘 경기장 오는 거를 알고 있나요?
예. 어제 잠깐 인사는 했어요. 기대하고 있다고. 다 이거 들을 거라고. 싫은 이야기 못 할 거야. <laughs>
얼굴 탔어요?
아, 탔나? 요즘 축구해서 그런가?
그때도 막 야구장 오는 것보다 축구하는 게 편하다고.
진짜로?
맞아, 맞아.
왜?
축구하는 게 편해. 어? 이거. 아니.
왔어요? 어디 응원하세요? 둘 다 몸담은 팀인데.
<laughs> 아유, 판문점이지, 그냥.
응원이 어디 있어? 그지?
판문점. 판문점. Hi, man.
I know this dude.
어디
예, 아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아, <laughs> 아시는 분이라고. 아, 예. 아시는 분.
그 사람 아는 사람이라고.
You know him?
Yeah.
A little bit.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Yes.
Have fun.
Nice to meet you. Good luck today.
Thank you.
Yeah. 앞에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한 것 같고, 없으면, 아, 저 새끼 저 맨날 말도 안 듣고 저 잠만 자고 막.
완전 완전 연예인이 됐다. 자기 한국에 와보니까 완전 셀럽이더라.
아, 그렇지.
그래서 맞다, 셀럽이다.
아,
축구 셀럽이다.
아니야.
이거를 몇 개야, 이거?
총 150개래.
그래?
50개씩인 것 같아요.
16. 저희 햄버거가 지금 이제 챔피언스 필드에 입점하거든요. 그래서 기아도 그렇고 뭐 키움도 그렇고 KBO 파이팅 하시라고. 아, 이거를 잠깐만.
재밌습니까?
똑같지 뭐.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살 좀 많이 빠지셨네요.
일부러 뺐어. 독 안 탔으니까 괜찮아. 먹어도 돼. 알았지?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햄버거 가져가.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했어야 되는데.
어? 됐어. 마음에도 없는 사지 말고. 여기 간판이 있어요, 그냥 3층에. 예. 준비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아, 올 시즌부터 이제 들어온 거죠, 여기?
예. 광주 일고라고. 보니까 너무 좋으면서도 근데 관중이 없으니까 이게, 예, 확실히 팬이 없는 야구장이든 축구장이든 안고 빠진, 응? 단팥빵? 그러니까 선수들이 더 잘해야 될 것 같아. 팬들한테, 응, 관중들한테.
이거 어디다 놓을까? 그대로 의자에 둘까?
아, 근데 앞에 이거 그 멘트는 어떻게 해?
그 애드립의 달인이시잖아요.
아니야, 애들 뭐 아니야, 그거.
괜찮아요.
혹시 뭐 delay나 뭐 이런 거 있으세요?
들리나?
지금은 없어요.
들리나?
이곳 광주에서 키움과 KIA 2020 KBO 리그 어린이날 개막전으로 인사. 그리고 오늘 또 BK 김병현 해설위원이 KBO 리그 해설 데뷔전을 했습니다. 2020 시즌 함께하는 여정의 첫 경기.
시즌 처음에는 배트가 그렇게 좋지 않을 때예요. 예, 몸이 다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투수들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죠.
네. 이렇게.
그렇죠. 김하성 선수가 약간 손목 통증을 소화가 가능한 외야도 수가 있어요. 좌익수로도 연습 경기 한 차례 나갔어요.
근데 제가 지금 갑자기 궁금한 건데, 예. 이게 지금 키움에는 지금 박준태 선수가 지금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괜찮죠? 네.
조금씩 이제 입이 풀리시는군요. 형님.
그만큼 박찬호 선수가 지금 광주에서도 굉장히 히트 상품으로 지금 날리고 있습니다.
예. 그 정도 <laughs> 입지를 받았어요. 예.
아니, 농담이고요.
네.
<laughs> 한국 캐처들은 자세들이 굉장히 낮아요. 네. 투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게 서리가 굉장히 시원스럽게 낮아요. 네.
바뀌었네요.
와, 누구로 왔구나.
네, 김현준? 네, 저희 지금 외야 펜스 넘어서 지금 팬들이 좀 조금씩 있잖아요.
아, 예, 예.
계시는데 아직도 안 가고 집에 안 가시고.
그러네요.
네,
거든요. 그 개념이
지금.
예, 최원준 초구 타격.
네.
자, 1루 쪽. 자, 토스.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김병현 해설위원 해설, 그 KBO 리그 해설 데뷔전이었는데, 근데 어떠셨어요?
네. 아, 오늘 너무 재밌게 <laughs> 실수 많이 안 했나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휴. 윌리엄스 감독님 약간 예, 쇼크 받으셨겠는데?
멘붕 아니에요?
네, 아, KBO가 이 정도구나라고.
또 기아라서 그런지 굉장히 편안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역시 축구 쪽에서 좀 하더니만은 많이 다양해진 것 같아요.
<laughs>
포털에 팬들이 오른쪽 윙백 저희 축구하시는 분이 야구 잘 아시나 보네요. 뭐 이런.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잘한 것 같지도 않고 뭔 얘기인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 나진, 방송 사고는 안 났지 우리?
오늘요? 났는데?
났어?
아니요, 안 났는데.
진짜야?
아니요.
<laughs>
최고의 해설을 드렸죠.
아, 아니야.
<laughs>